뭐야? 와, 형님 1991년 8월 14일 생일복! 와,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와, 형님 잠시만. 와, 1991년 8월 14일 생일 뭐 형님 열흘 되셨는데요? 형님 열흘. 와, 와, 잠시만. 야, 형님 몇 등이셔? 기다려봐. 와, 오지네. 와, 20. 와, 20등 형님 진짜 고맙습니다. 와, 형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위에 빨았다. 아, 미안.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다음에 11시 바로 할게요, 형님. 위에 빨아버렸어요, 형님. 위에 옷을 빨아버렸어요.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그냥 입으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그 뭐야, 부모님 집에 있어. 부모님 집에 있어. 어. 아니, 부모님 집에 있다니까. 아, 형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다음 할 때 바로, 예? 괜찮아, 돼지 새끼야. 아, 형님 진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니면 형님 그냥 패딩이라도 입을까요, 형님? 예? 아니면 형님 패딩이라도 입을까요? 아, 일단 형님 고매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형님. 와, 잠시만. 아, 우리 또 봉준 보미 형님 또 814. 아, 우리 또 봉준, 아, 보미 형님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방제 좀 바꿀게요. 아, 방제가 와꾸대장 봉준 어쩌다 보니 생일이네요. 오늘. <laughs> 아, 한창 너야! 아, 삼삼치게! 사무사 형님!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15창에 고맙습니다. 형님
시오시오 시오 시오 시오.
바로 넣을게요. 형님 잠시만요.
그림자 하늘을 무럭채는 엄처럼 세상은 대바늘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동산의 풍물불이 터지네.
아, 형님 19등 되셨네요. 형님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쿨찜님 또 109개. 아! 뭐야? 맥킴 형 뭐야?
샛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아, 오늘 또 맥킴 형이 또, 아, 우리 또 맥킴 형이 생일풍.
하늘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드러내. 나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아, 맥킴 형이 생일풍 뭐야?
휘영창 날아가는 타령을 하자.
아니, 힘든데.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내 꾀다 놓은 서막창을
맥킴 형 고마워. 또 100개 평가, 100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살아온 사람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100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넘어가지.
고맙습니다. 아, 킥부여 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또 마이봉님 100개! 옥자게 고맙습니다. 옥자게 고맙습니다. 154개 고맙습니다. 볼리 154개 하나 감사합니다. 옥자게, 옥자게 고맙습니다. 하나 감사합니다. 옥자게 고맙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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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J 옥자님 감사합니다. 옥자게 고맙습니다. 긍정님 옥자게 고맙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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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님 옥자게 고맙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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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개씩 고맙습니다. 아!
동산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 하나, 숲에 앉아 출렁이는 까마귀 하나, 달려든 하나,
야, 잠시만. 우리 무엉이 형이 814개. 아, 우리 또 장군이가 717개 고맙다.
맞아 바로 뛰어가네.
장군아 따라하기.
산책 속에 아래로 뛰어가네.
아, 고맙습니다. 또 BJ 옥자님, 옥자님 고맙습니다.
항해를 해나가네.
아, 무엉님 진짜 814개 고맙습니다.
소리를 하자. 달아 해를 계절은 매일 솔바람 불려가는 아리랑 산마루 위에서 북을 치네.
늘을 사랑해. 옥자님 고맙습니다. DL 옥자님 고맙습니다. 한 개씩 고맙습니다. 너쁜 형이 또 옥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수금 족같다고요? 넌 안 쏘면서 왜 맨날 수금이 족같대? 어? 꼭 안 쏘는 새끼가 수금은 또 족같대. 내가 맨날 방송하면서 유도를 하면 몰라. 생일날 내가 별풍선 받는다는데. 어. 나가!
넘어가지. 밤아가라 워이워이 가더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한 개 한 개 고맙습니다. 아, 또 무엉님.
새벽에 닿을 넘어가지.
아, 또 무엉님 또 109개. 아, 74,000개 뭐야.
경황 없이 새가자 위에 앉은 새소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야, 딱 하나만 말할게. 야, 이거는 진짜로 12시 되자마자 원래 다 BJ도 다 수금해. 근데 형님들 맨유 경기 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거 포기하고 맨유 경기 바로 했잖아, 형들. 안 그렇냐? 어? 그건 인정해줘야지. 그건 인정해줘야지. 어. 그만 쳐 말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와, 우리 무라도 형님.
무라다! 아, 우리 또 무라다 형님 또 814개 고맙습니다. 어디 갔어? 아, 무라다 형님 또 814개 야, 오늘 814개 존나 많이 터졌다, 진짜. 아, 그게 뭔 의미냐? 그렇죠, 형님. 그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형님 100개로 토큰 팬가에 감사드립니다.
봉준아 생일 축하해. 물결표 사랑해.
그게 뭔 의미냐, 형님 또 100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한 개씩 고맙습니다. 한 개씩 진짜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이모. 아, 우리 이모 고맙습니다. 이모 고맙습니다. 이모 사랑해요. <laughs> 뿌징 뿌징. 아, 고맙습니다. 우리 또 이모 또 814개 고맙습니다. 아, 또 한 개씩 고맙습니다. 잠시만. 아, 또 철콩님 또 100개. 그게 뭔 의미냐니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한 개씩 고맙습니다. 아, BJ 옥장이 또 하나뿐이 없는 옥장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 진짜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잠시만. 와. 고맙습니다. 아, 진짜 생일이냐고요? 아, 진짜 생일이지. 그러면 가짜 생일이냐, 씨. 300개 붙였다고? 잠시만. 300개 어디? 아, 또 하나씩 팽. 아, 우리 에꼬바 형님 또.
치읓 키읔.
아, 우리 또 에꼬바 형님. 예? 이씨, 이 새끼 뭐야? 아니, 형님들, 오늘 음력이에요. 형님들, 이 새끼 양력도 챙겼었음. 야, 이 새끼야. 내가 아무리 진짜 인성이 쓰레기지만, 내가 생일 두 번 챙길 만큼 그런 영악한 새끼는 아니다. 어? 와, 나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진짜. 아, 야, 에꼬보 형님 고맙습니다, 진짜. 아. 에꼬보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뭐야, 이거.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그 시절로.
예? 아, K형님 팬분들이십니까? 그럼 또 한 번 더 혼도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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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맙습니다. 아, 또 129개. 아, 까불님 또 129개 고맙습니다. 아, 한 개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케오린이 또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개씩 감사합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아, 또 케이싱아니 또 고맙습니다. 100개 생각 고맙습니다. 무라더니 또 옥장이 고맙습니다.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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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씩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산에 꿰다 놓은 수선화 장을
와!
사랑은 사람은 별을 해내. 서로가
아, 씨.
하늘에 닿을 넘어까지
아, 여기 존나 맛있어. 와, 여기 뭐야. 잠시만.
바위에 걸린 저 다른 태평강 오가자 굽이굽이 새벽에 닿을 넘어까지 나를
잠시만. 야, 나 잠시만 내려가. 와, 진짜. 와, 저 옥자, 진짜 고맙습니다. 와.
위에 앉은 새소리
형님 개오지는데요? 예? 아니, 형님 오늘 한 2만 개 쏘신 것 같은데요? 예? 아, 우리 또 4682 형님 또 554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4682 형님 또 554개 감사드리고요. 아이, 고맙습니다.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 하나 쇠대에 앉아 출렁이는 까마귀 하나 땡볕이 달궈진 내 물가에 여우 하나 일산의 저 번길을 나서네.
와, K형님 팬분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잠시만. 와.
불바다 이슬 맞아 파도를 이어가네.
아, 고맙습니다. 29개 감사합니다.
밤낮은 산책 속에 아라리 스며가네.
예.
드높이 구름 내가 항해를 해나가네.
왜?
한 백년 가락 소리를 하자. 달아 달아 해맑은 나라 계절은 매일 굽이치는 솔바람 울려가는 아리아리랑 산마루 위에서 북을 치네.
왜? 왜?
서로가
아까 쏜 걸 렉 걸려서. 아, 씨. 와, 나 또 핵포탄 또 터진 줄 알았지. 어. 렉 걸. 아, 터졌네요! 씨발, 터졌네요! 아, 고맙습니다. 밍밍927? 야, 이번 또 어디야? 아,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잠시만. 이 형님은 또 누구셔? 야, 잠시만 내려가봐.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닿을
아씨, 철구는 좀 그런데. 야, 너 내려가.
나를
고맙습니다. 밍밍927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앉은 새소린.
아, 고맙습니다. 예. 뭐라고요? 아, 기훈이 방이에요? 아, 진짜요? 와, 또 시목작이야. 와, 기훈이 방에서. 아이, 고맙습니다. 또 기훈이 방에서 또 오셨네. 와, 근데 작년에는 솔직히 말해서, 저기 그 뭐냐, 다른 팬분들이 거의 다 싸주셨는데, 이번에도 다른 팬분들 많이 싸주셨는데, 이번에는 진짜 우리 방 팬분들이 진짜 많이 싸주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뭐라고? 기훈이 방이 아니라, K형 방이에요? 아, 그렇죠. 예. 아니, 이 형 왜 계속 쏘는 거야? 아, 또 150개 고맙습니다. 이 형 왜 계속 쏘는 거야, 근데? 저 형 아까 5,000개도 쐈는데? 어. 쏘지 마. 아, 우리 하오하오 형님! 하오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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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오, 아, 우리 또, 와, 씨! 와, 우리 투유 누님, 와, 고맙습니다. 2514.
사랑의 물결표.
또 하오하오, 또 10억짜리 감사드리고요. 와, 투유 누나 고맙습니다. 하오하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와.
잠시만. 와, 씨발, 오지네. 오늘 개 많이 터졌네. 잠시만. 오늘. 와. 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최고로 제일 많이 받았을 때가 13만 개였어. 내가 이때까지 방송 4년 동안 하면서 제일 많이 받았을 때가 13만 개였어. 13만 개였었는데, 와, 비슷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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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만 개였는데, 비슷하잖아. 내가 10만 개 딱 넘긴 게 5번도 안 돼. 10만 개 넘긴 게 5번도 안 되는데, 오늘로써 딱 이렇게 돼서, 오늘 10만 개 되면 5번째 딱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이걸 당해주네! 이 유도를 당해주네! 아, 고맙습니다. 야, 이 형님도 오지게 쏴주시네? 와, 우리 또 에꼬마 형님 또 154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흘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의 계단으로 수선화
아, 월요일에 진짜 고맙습니다. 야, 이 형님 진짜, 와, 오지네. 뭐라고요? 아, 제가 좀 유도를 좀 잘 못해요. 예. 유도를 좀 잘 못하는데, 좀 약간 좀 족같은 유도할 때마다, 그냥 좀 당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또 옥장에 감사드리고요. 아, 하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또 슈블링님 또 5개 감사드리고요. 야! 저녁에 한 번 더 켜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 진짜 최우선이 아니에요. 최우선은 진짜 딱 12시 지나자마자 오늘 생일이네요. 1차 수금 바로 때리고, 그 다음에 술 먹방 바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나가지고 점심때 또 생일이네요. 점심 수금 먹방 바로 때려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3차 때 저녁 때 오늘 또 어쩌다보니 또 생일이네요. 3번 수금을 해서 3번 수금을. 어? 곰돌이요? 곰돌이를 왜 가? 아이, 뭔 곰돌이야. 와, 씨!
힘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해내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와, 5천 개. 아니, 형님 진짜 존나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가라 거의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예? 아니, 형님 진짜. 아니, 형님 오늘 한 3만 개 쏘셨어요.
넘어까지 담아가라
와, 5천 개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마으범님, 예?
태평가 서로
아, 마으범님 또 500개 감사합니다.
새벽에 달을 넘어까지 나를
와, 역시. 아니, 형님 오늘 거의 한 3만 개 쏘셨어요.
새소린 달산에 비친 저 별은 청춘가 이날을 여는
기다려봐.
아, 우리 또 공부해야 또 500개. 아니, 직원들은 쏘지 마라. 직원들은 쏘지 마. 아니, 형님 오늘 2만 개, 2만 4천 개 쏘셨어. 아니, 2만 4천 개 쏘셨어. 2만 4천 개 쏘셨어, 오늘. 와. 아니, 이 형님 진짜 뭐지? 와. 아니, 형님 진짜 무리하신 거 아닙니까, 형님? 예? 야! 야, 매니저들은 딱 말할게. 쏘지 마라. 너희, 뭐라고, 야생의 큰 손이 나타났다고요? 아, 야생의 큰 손이. 와.
야 호랑풍류만 하고 곰돌이 안하면 섭하지.
와, 우리 또 보미 형님 또 337. 아, 고맙습니다. 보미 형님 진짜 337. 아, 곰돌이. 아, 우리 또 무빠 형님 77. 아, 고맙습니다. 아, 무빠 형님 또 77개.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또 사무소 형님 또 111개. 아, 고맙습니다. 어? 아니, 그게 안 헤어졌어요. 안 헤어졌는데 좀 어제 크게 싸웠어요. 좀 크게 싸웠는데 좀 그랬어요. 예, 좀 그래요, 좀. 예. 아, 우리 또 원빈 재환님 또 500. 아, 고맙습니다. 원빈 재환님. 아, 고맙습니다. 아, 또 봉준 보민이 또 110한 개. 고맙습니다. 적당히 좀 쳐 싸우라고요? 내가 잘못했지. 아, 그니까, 아, 생일날, 아, 씨.
봉준이 형 오늘 생일인데 퀴뷰점.
괜히 또 생일 전날 싸워가지고, 아.
그런 건 제가 좀 알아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휴. 많이 싸울 때지 싸우면서 정드는 거지.
그런 건 제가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라고? 알아서 해. 내가 알아서 한다고, 이씨! 뭐야? 피추님.
생일 축하드려요.
아, 피추님 반갑습니다.
봉준이 꽃웃음 꽃웃음 진짜 꽃웃음 풀삼.
아니, 잠시만. 어디 갔어? 아, 피추님, 아, 고맙습니다. 아, 피추님, 아, 왜 이렇게 이뻐요, 근데? 아니, 행방불명이 왜 나와? 아, 피추님, 아, 고맙습니다.
환승대장 봉준.
아, 피추님 고맙습니다. 아, 피추님 엄청 이쁘시더라고요. 예. 아, 잠시만. 예? 피추님 방송 중이신가? 아, 방송 중 아니시구나. 아, 피추님, 언제 한번 이렇게 같이 만났으면 좋겠네요. 예. 아, 나가셨네. 자, 일단 택배 좀 보자. 택배 좀 보자, 택배 좀. 아, 선물 좀 보자. 일단은, 흥민이가 공기청정기 선물해줬어. 공기청정기 선물해줬고. 흥민이 고맙다. 와, 흥민이가 또, 씨, 바로 또 선물을 해줘가지고. 그리고 이건 또 아프리카 본사에서 온 건데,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아프리카 본사에서 온 건데. 제발 떡케이크만 아니어라. 진짜. 진짜, 제발 떡케이크만 아니어라. 뭐야. 어? 어? 뭐야. 프리미엄 gift set. 아프리카tv. 어? 와. 뭐냐, 이거? 오, 양주네? 아, 샴페인인가?
오케이, 하나가 더 있어. 하나가 더 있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가 더 있어. 오케이. 어차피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아, 오늘 또 알파니 또 100개 고맙습니다. 알파니 또 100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알파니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건 뭐지? 아, 야, 이 와꾸티가 왜 왔냐? 추가 주문한 거야, 무비야? 아, 추가 주문한 거네. 이건 내게 아니라 이건 형들 거네. 아니, 저기 집 앞에 뭔가 있으려나?
와꾸티 주인 나야 나야. 케이크 하나 못 먹노. 이번 생일은 혼자니.
아니, 와, 27,814.
웃자.
27살 8월 14. 나 이때까지 방송하면서 제일 크게 받아보는 거야. 와. 와, 형님 진짜. 아, 받았었지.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 사카형이 3학년 받았었지. 아, 형님. 아니, 형님. 아, 형님, 뭐. 아니, 뭐 해드릴까요, 형님? 아니, 형님, 이거 뭐 해드릴까요? 뭐, 아, 씨발, 울고 싶은데, 울음이 안 나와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형님, 이거. 27,814. 아니, 형님, 잠시만, 형님, 뭐 할까요, 형님? 예? 우는 척이라도 좀 해라고. 아, 씨. 아, 닥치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와, 와, 형님, 진짜. 와, 진짜. 아, 근데, 아, 이렇게 좋은 날에 내가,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형님. 와. 아니, 즉사하라는 게 아니라 뭘 즉사를 해요, 계속. <laughs> 즉사를 왜, 아이씨. 그게 아니라, 아니, 너뿐이 형님이 몸이 안 좋으셨는데 내 무튜브 보면서 진짜 많이 좋아지셨대. 그래서 오래오래 방송 좀 해줬으면 좋겠대. 와, 형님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너뿐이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27,814개. 와, 진짜. 아니, 근데, 아, 참. 뭔가 이렇게, 너무 좋은데, 뭔가, 아, 존나 찝찝한 게 하나 있는데. 아, 케이크요? 아, 케이크, 하, 씨발, 케이크.
잘 풀어라.
케이크, 아, 씨.